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삼일 좀 오후 다섯 시 이렇게 지나고 있고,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비트코인 파월 연설, 그러니까 비트코인 차트분석, 그 다음에 알트코인, 좀 솔라, 골렘, 온톨로지가스 이렇게 세 종목 좀 차트 분석을 해볼 생각이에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이벤트가 이번 주에 좀 굵직한 이슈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뭐 에프오엠씨 위원들 연설도 좀 있고, 그 다음에 구매관리자 지수, 뭐 이거는 좀 그냥 그런데, 지금 이십오일날, 이십육일날, 그리고 이십칠일날 보시면 여기에 개인 소비자 물가 지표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십육일날 근원 개인, 개인 소비자 물가 지표가 있고, 그 다음에 지디피 물가 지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십칠일날 같은 경우에 이제 옐런 연설이 좀 잡혀 있어요. 그리고 지금 그 연준 의장이 구월 이십육일날 좀 발표가 좀 잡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데 이번 주에 조금 변동성이 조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서 좀 매매 조금은 음, 막, 막 적극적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시장 흐름 정확하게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가지고 온 이 솔라, 골렘, 온톨로지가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 종목 다 지금 세력이 거래대금이 확실하게 들어와 있고, 거래대금이 들어온 이후에 강한 눌림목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눌림목이 끝나는 지점에서 진입하시면 분명 큰 수익 낼 수 있는 알트코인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종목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매매 한번 하시면 진짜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저는 조금 더 하락을 하면서 지금 조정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제자리에 사실 숏을 좀 들어갔었는데, 지금 전고점 부근에서 살짝 빠지는 그림이 여기 육만 이천오백 불 자리에서 좀 반등을 좀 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반등해주는 구간에서 좀 짧게 한 칠, 팔 퍼센트 정도만 수익을 내고, 현재는 이제 알트코인 좀 롱을 진입을 하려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세 종목 더 디테일하게 지금 계속 관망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자리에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육십사 케이 자리에 저항을 강력하게 맞은 상황에서 지금 자리 아침에 튀어오르고 지금 이렇게 아래꼬리로 만드는 요런 패턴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아침 아홉 시 캔들을 다 메우는 요런 하락형의 캔들이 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하락형의 패턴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어 조금은 하락의 힘이 사실은 좀 강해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하락의 힘이 강하다는 게 막 급락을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 비트코인이 어쨌든 주도가 되는 그 지수의 개념인데, 비트코인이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게 되면 사실은 이 비트코인을 따라가는 요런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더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적극적으로 알트코인을 매수한다기보다 뭐 오늘 이제 수요일 목요일 넘어가면서, 그리고 지금 자리는 단타보다는 스윙의 관점으로 매매를 해야지, 그러니까 일봉을 보고 단타를 해야지 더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라서 막 초단타나, 그러니까 장중에 거래대금이나 거래량이 많이 붙지 않기 때문에 막 초단타 개념보다는 그냥 일봉으로 스윙의 매매를 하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육만 이천육백 불 자리만 이탈되지 않으면 뭐 추가적으로 더 계속 박스권을 그리면서 상승을 할 수가 있다. 다만 구월 이십구일 날 이 끝자락에서 이 삼각수렴이 끝나는 지점에서는 밑으로 강하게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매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들 세 종목 좀 빨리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좀 솔라부터 온톨로지 가스까지. 지금 솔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일봉상에서 보시면 전고점 자리를 강하게 돌파를 하고 나서 전고점을 지금 지지를 해주는 그런 그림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네 시간 봉이나 네 시간 봉에서 피보나치 좀 매매를 적용을 한번 해보면 고점 자리에서 지금 지지라인을 보여주는 구간, 그리고 영 점 삼팔이 자리에서 이십일선을 지지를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십일선이 옆으로 횡보가 나오면서 뭐 이런 식으로 가겠죠. 가면서 주가가 이십일선을 뚫고 안착만 한다고 한다면 이거는 추가적으로 지금 자리에서 보통 이제 영 점 삼팔이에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 영 점 육일팔 자리까지 기술적 반등을 하는 십오 퍼센트 구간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이 상승 추세선의 이 자리도 돌파를 하면서 이 하락세기형도 돌파를 하면서 이십일선도 같이 돌파를 해주게 되면 보통 이제 피보나치 두 칸 매매, 피보나치 두 칸 매매로 영 점 육일팔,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이 이십일선이 좀 중요하게 돌파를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 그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좀 안정적으로 매매를 하신다고 한다면 아래꼬리 주는 뭐 삼백삼십삼 원 정도의 좀 진짜 아래꼬리 딱 잡아가지고 뭐 요렇게 이제 쌍바닥 만드는 뭐 요렇게 매매하셔가지고 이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은 삼백이십팔 원, 그다음 매수는 한 삼백사십 원 이하로 매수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골렘인데, 골렘 같은 경우 차트가 좀 괜찮더라고요. 지금 자리에서 골렘도 아까 솔라랑 마찬가지로 피보나치 수열, 피보나치 패턴으로 좀 본다고 하면 이 골렘 같은 경우는 솔라보다 더 차트가 조금 괜찮죠. 걔 솔라 같은 경우는 영 점 삼팔이 자리에서 지지가 나왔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십일선 위에 있으면서 영 점 오 레벨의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강력하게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 못해도 사백오십육 원짜리까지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골렘 차트만, 골렘은 이제 사백이십 원만 이탈되지 않으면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 시간 봉에서 아직 차트가 좀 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비트가 지금 횡보를 하면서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알트코인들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는 그런 이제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의 방향을 보시면서 이제 이제 밑에 있는 알트코인들도 매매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온톨로지 가스인데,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도 이제 아까 골렘이랑 차트가 조금 비슷한 모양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 상승 구간에서 이제 피보나치로 봤을 때 영 점 삼팔이 자리를 지지를 하고 있고, 얘도 지금 N자 상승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시세를 냈다가 눌림목 줬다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니까 보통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두 칸 반등 영 점 육일팔 사백오십오 원짜리까지 상승이 가능한 구간이니까요. 얘도 마찬가지로 네 시간 봉에서 이십일선 자리가 돌파가 되는 여기서 이십일선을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주가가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안착해서 슈팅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사백 원 정도 보시면 되고, 이게 만약에 시세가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사백오십팔 원 정도까지는 좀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서 여러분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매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비트코인 포함해서 알트코인 세 종목 좀 차트 분석을 해봤고, 그거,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기회의 시장 같아요. 저는 솔직히 이렇게 빠지더라도 빠지면 매수 자리고 빠지더라도 중장기적, 그리고 올해는 저는 큰 비트코인의 상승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선물 거래나 현물 거래나 좀 적극적으로 꾸준함의 힘이 진짜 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좀 매매를 한번 해보셔서 이제 진짜 안정적으로 수익 한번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